자, 경영 B 대 콤보, 네, 콤보 대 경영 B 다시 한번 3차전, 8강 3차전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크게 넘어졌는데 부상 없이 깨끗한 경기 진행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바이킹스 공격 전개에 들어갑니다. 4번 강민혁, 다시 top에서 강민혁 밟고 미드레인지 아쉽게 빗나가지만 82번 1번에 파울 선언되면서 다시 콤보의 경기로 진행됩니다.
우리 경기, 우리 경기, 우리 경기. 걸리지 마, 걸리지 마, 걸리지 마.
콤보의 턴오버 다시 한번 기록되면서 공격권 바이킹스로 넘어가는데요. 네, 오늘 경기 콤보도 사실 이제 예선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박믿음, 2번 박믿음 선수와 이제 11번 송동현 선수가 29득점으로 활약하면서 충분히 자신들도 강팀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경영 B 같은 경우는 바이킹스 1번으로 항상 교내대회에서 우승권을 자랑하는 전통이 강한 굉장히 강한 팀이죠. 이번 총장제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조 1위로 이제 예선 통과했는데요. 과연 8강과 4강 앞으로 있을 결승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현재까지는 아직 두 팀 다 득점포를 가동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다시 한번 콤보로 공격권 넘어갑니다. 네, 아무래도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양쪽 선수 다 이제 몸이 안 풀려 있는 상황이죠. 아쉽게 또 턴오버 기록하면서 콤보의 공격 수포로 돌아갑니다. 네, 콤보 초반부터 이런 턴오버가 많으면 강팀 바이킹스를 상대로 이제 굉장히 어려운 경기 풀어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턴오버 최대한 줄이고, 네. 다시 한번 딥 쓰리 들어갑니다. 바이킹스 45번 김태윤 좋은 석점포를 보여주면서 바로 경기 첫 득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콤보 하이로 박믿음 찔러주고 바이킹 수비 좋아요. 바이킹 수비 좋아요. 콤보 다시 한번 턴오버. 지금 콤보 연속 턴오버 3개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턴오버 기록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지죠.
자, 바이킹스 다시 한번 석점 아쉽게 빗나갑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잡아내는 바이킹스. 21번 포스트 미드레인지는 에어 볼로 돌아가면서 공격권 다시 넘어갑니다. 자, 콤보 이제 보여줘야 돼요. 송동현 8번 다시 한번 밖으로 빼주고 콤보 슬슬 공격해야죠. 박믿음의 post up 공격 mid-range bank shot, 하지만 아쉽게 빗나갑니다. 다시 박믿음으로. 하지만 다시 한번 빗나가면서 공격권 바이킹스. 네, 좋은 3점슛 보여주던 김태윤 공 이끌고 나갑니다. 한번 휘젓고 다시 top. 밖에서 볼 돌리고 있는 바이킹스. 자, 인버스 패스. 김태형 같은 자리에서 석점! 이번에는 에어 볼 기록하면서 공격권 넘어갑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바이킹스가 큰 격차를 벌리고 있지 못하지만 공격 조립 방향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에 반해 콤보는 지금 연속 턴오버를 기록하면서 공격 조립 방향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콤보 예선전과 16강에서 보여준 좋은 모습 보여주었으면 좋겠는데요. 밖에서 다시 볼 돌리고 있고 안쪽으로 좋은 패스! 하지만 역시 안쪽에서 교체 출전한 11번 송동현 선수가 putback 득점 기록하면서 1점 차이로 추격합니다. 다시 한번 석점 바이킹스의 실패. 네, 바이킹스도 조금 더 다변화된 공격 양상을 보여주면 좋겠어요. 그럴 필요성이 있죠. 다시 한번 밖에서 돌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지만 이번에 박재익 선수의 컷!
밀어 밀어 밀어.
그걸 그대로 속공 득점으로 연결해내는 김태윤. 오늘 경기 5득점 김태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콤보는 어떻게 해서든지 에이스 송동현과 박믿음 선수에게 볼이 가도록 이렇게 공격 조립을 해야겠죠. 안에서 송동현. 바이킹스 하지만 수비 굉장히 타이트해요. 박믿음 미드레인지 아쉽게 빗나갑니다. 리바운드 경합 다시 한번 역시 콤보 골밑 좋아요. 박믿음 좋은 패스. 밖으로 한번 빼주고 3포인트 뱅크 shot 노려보지만 실패. 네, 콤보 그래도 hustle play 보여주면서 안쪽에서 계속해서 공격 리바운드 따주는 모습. 콤보는 최대한 아드진이 안쪽 박믿음 선수와 송동현 선수에게 볼이 투입될 수 있도록 공격 전개를 해야겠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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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얘들아.
한번 봐주면 애들이 그러면은 그 타이밍에 믿음이랑 동현이가 하에 들어가면 너무 공에 다 몰리지.
적막한 분위기를 상쇄하기 위한 강영근의 음악 선곡.
천천히 해도 돼. 우리 지금 좁긴 한데 공 돌리면서 너무 너무 비었어.
야, 우리 수비리바운드 지켜보자. 수비리바운드.
다시 타임아웃 끝나고 김태현이 middle jumper, 하지만 아쉽게 실패.
돌려도 돼, 돌려도 돼, 돌려도 돼.
다시 한번 잡아냅니다.
천천히 해, 천천히. 많다, 왼쪽 많다. 야, 던져! 던져! Good D, good D! Nice! 네, 리셋을 안 했어요. Shot clock 리셋 좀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콤보의 공격 전개, top으로 패스 주고 좋은 패스. 바이킹스 수비 굉장히 타이트해요. 송동현 미들슛, 하지만 좋은 수비 때문에 막혀버린 송동현.
천천히 올려, 천천히.
야, 수비하고 원이야.
자, 다시 한번 바이킹스의 공격 전개. 4번 강민혁 선수의 다시 한번 석점포. 바이킹스 지금 달아납니다.
탑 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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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이대로 가면 콤보 경기 굉장히 힘들어져요.
붙어, 붙어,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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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안쪽에서 미드레인지 빗나가지만 리바운드까지 라인 크로스로 다시 한번 공격권 넘어갑니다.
9초, 9초.
네, 콤보의 4번 신용준 선수도 저번 경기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었는데요. 오늘도 조금 힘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박지익 아쉽게 에어 볼, 하지만 공격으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네, 1쿼터 끝난 시점 8대2로 6점 차 앞서가고 있는 바이킹스.